야, 얘들아, 우리 애기가 예쁜 거 자랑하고 싶은 거 가져왔다거든? 댓글 예쁘게 써주고 악플 달면 죽는다.
어, 이거는 그 농장 말고 집에서 착한 양파 키울 때 물 주는 거고요. 이거 되게 싸게 샀어요.
얼마에 샀는데?
세트로 1,500원에서 시장에서 샀어요.
잘했어.
그리고 이거는요, 옥수수밭에 멧돼지 들어오거든요, 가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비추면 밤에 멧돼지 도망가요.
겁이 많아. 잘했어.
이거 자랑할 거예요.
야, 들었지? 우리 애기 예쁜 거 가져왔으니까 댓글 예쁘게 남겨라. 마지막으로 할 말.
감사합니다.
잘했어.